닥스 손수건 선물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 여성, 남성용 순면 100% 손수건을 소개합니다. 선물 포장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100% 닥스 손수건 여성 선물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3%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닥스만의 고급스러움을 경험하세요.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완벽합니다. 4위입니다. 닥스훈트 강아지 자수가 사랑스러운 닥스면 100% 손수건. 부드러운 면 소재로 매일 함께하고 싶을 거예요. 16,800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손수건 세트. 선물용으로 완벽해요. 그레이와 네이비 체크 패턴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31,000원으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하우스 체크 면 손수건 2종 세트를 선물하세요. 부드러운 면 소재에 닥스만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더해져 소중한 분들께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물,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신상품 닥스 손수건 선물 세트가 특별 할인. 부드러운 순면 100% 소재로 남녀 모두에게 완벽한 선물입니다. 고급스러운 닥스 디자인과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전하세요. 지금 바로 20.